순살가라만 조금 싹 빼가지고 아, 하죠. 저 말복인디 한입 해야지 여러분들. <laughs> 속이 또 진짜 촉촉해요. 아니 뭐 리쥬란을 맞았나? 맨질맨질 반질반질해가지고 튀김 광택이 어휴 좋아. <laughs> 얘는 텍스처가 완전 이런 질감이구나. 약간 디저트류 같은 크림 같은 건데, 아니 이게 왜 이렇게 잘 어울리지? 치즈볼이랑 요 크림이랑 진짜 잘 어울려. 다행히 세이프여라. <laughs>